Seat number? Seat number U sixteen. 오, 이렇게 생겼구나. 일, 이, 삼 여기다. 오, 내장, 내 자리 여기네. 오, 담요도 있고. 좋은데? 아, 화장실은 없구나. 화장실은 없네요. 오, 버스 안에 신기하게 생겼어요. 이렇게 생겼습니다. 버스가 이렇게 일 층 침대도 있고 이 층도 있고. 아, 여긴 이 인용이네. 아, 이 인용은 넓고 일 인용은 좁네요. 이렇게. 이렇게. 생각보다 아늑한데? 제가 말라가지고 아늑합니다. 이렇게 사람 엄청 많아요. 와. 아, yeah, local people is good. But tuk-tuk driver not good. No, no, I no, no, no.
अरे
I, I pay, I pay.
아, 왜 이렇게 완전 새벽 세 시에 노래를 트냐고. 열두 시간 정도 걸렸네요. 그죠?